성경으로 신약성경 삼백십이 쪽이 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합니다. 조용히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 오늘 남기선 집사님께서 안수, 어, 집사님으로 우리 임직을 받고 처음으로 기도한 날입니다. 어, 너무 은혜로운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기도하기 위해서 제가 예, 전화를 했더니 막 네이버도 찾아보고 인터넷도 찾아보고 열심히 기도문을 적었고 고민도 하고 그랬다고 그래요. 맞습니다. 하나님께 한번 기도하기 위해서 나오는 시간이 정말 그렇게 두렵고 떨리고 그렇게 마음에 긴장과 초조가 됩니다. 그렇지만 그런 과정을 거치니까 이렇게 또 함께 은혜롭게 기도하고 예배 드리게 됨을 믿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제 슬하에는 이남 일녀의 자녀가 있습니다. 우리 큰아들이요, 스물여덟 살입니다. 놀라셨죠? 예, 우리 작은 아들이 스물다섯 살, 그리고 우리 막내가 스물한 살, 대학교 이 학년입니다. 우리 막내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양동교회를 왔어요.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아주 어릴 때, 꼬맹일 때 여기에 왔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벌써 이렇게 흘러서 십이 년이라는 세월이 훌쩍 지나가 버렸습니다. 참 빠르게 가는 것 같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그런지 우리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이기가 그렇게 힘들어요. 명절 때도 못 오는 친구가 있고, 명절 때도 각각 뭐 설날이면 설날 당일날 왔다가 그 다음날 가고, 또 설 지나고 난 다음에 오는 친구들이 있고, 아니 뭐 다섯 명밖에 안 되는 가족인데도 모이기가 참 힘들다라는 것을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아, 지난 이천이십삼 년 겨울이었죠.
제가 우리 잘 아는 펜션에 우리 가족들과 함께 일 박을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너무 감사했어요. 일 박을 하면서 밤에 좀 추웠지만 그 추운 밤에 밖에 나왔어요. 모닥불을 피웠습니다. 준비해 주신 오로라를 넣어가지고 불이 휙 이쁘게 올라오더라고요. 이렇게 모닥불을 피워놓고 우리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니까 어떤 아이는 지나오면서 아빠 엄마가 해주었던 말들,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요. 또 어떤 아이는 지금 현재 자기가 겪고 있는 어려운 점들 이야기하게 하고, 또 어떤 아이는 장차 앞으로 가야 될 꿈과 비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각각 다르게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각각 이야기를 했지만 모닥불을 피워놓고 옹기종기 앉아서 이렇게 있으니까 아, 참 따뜻하다. 추운 겨울이었는데도요. 참 따뜻하다. 가족 이야기가 참 따뜻하구나. 그런 이야기를 해봤고 각각 제각각 다르긴 하지만 정말 함께 모이니까 따뜻하구나. 장작불도 역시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생긴 모양도 각자 다르고 다 다르지만 함께 모여서 타오르니까 그렇게 따뜻한 불이 되듯이 우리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구나 라는 것을 그때 제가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삶의 무게, 우리가 걸어온 인생길, 그리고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치 각각 다 다르죠. 성격도 다릅니다. 재능도 다릅니다. 관심 분야도 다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함께 모이니까 은혜의 온도가 따뜻해집니다. 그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함께 모이니까 하나님의 집을 지어가게 되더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참 좋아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인데요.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이처럼 우리 모두는 서로 서로 합력하여서 함께 지어져 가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합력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이십이 절도 동일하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우리 본문 이십이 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이십이 절 이 말씀 이렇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진정한 처소는 우리 모두가 성령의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함께 세워가야 된다.
오늘은 우리 함께 세워가는 교회라는 제목을 가지고 제가 간증 형식으로 최근 제가 삼 년 동안 겪었던 일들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 삼 년 동안 참 많은 일이 있었죠. 그 중에 우리 양동교회를 새롭게 재건축했습니다. 이 재건축하는 과정에서 제가 첫날부터 시작해서 우리 입당 예배 드리는 그 순간까지 계속해서 시를 썼습니다. 부족하지만 제가 또 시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다섯 편을 골라왔습니다. 우리 이 시편을 같이 읽고 우리 건축해오는 그 과정 과정 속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와 함께 이 교회를 지어 오셨나 한번 우리가 같이 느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시간, 시입니다. 잘 안 보이시죠? 예, 그냥 잘 들으시게, 잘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첫걸음 교회 건축 일. 이천이십삼 년 구월 오일 건축 허가가 나면서 새로운 모험이 시작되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 믿음 하나 붙잡고 의지하며 첫 발걸음을 떼었다. 언제, 무엇을, 어떻게, 아무것도 알지 못한 채 다만 마음 깊이 이 길은 하나님이 우리 시대에 주신 사명이다 라고 외치며 교회 건축이 시작되었다. 드디어 식당 건물을 철거하고 본당은 뼈대만 남긴 채 모두 허물었다. 나의 부족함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도움이 필요할 땐 도움을 청하고 쉬어야 할 땐 기꺼이 멈추기로 했다. 그럼에도 안 되는 일들은 그저 그대로 놓아두기로 마음먹었다. 하나님께서 위대한 지휘자가 되셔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리라 믿으며 나는 설레는 마음으로 이 길의 첫 걸음을 내디뎠다. 여러분, 여러분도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미지의 길을 향해 믿음 하나 가지고 첫 발걸음을 내디뎌 봤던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교회 건축에 건자도 알지도 못하는 제가 삼 년 전에 이 건축을 시작을 하게 되었죠. 이 일이 하나님이 우리 시대에 주신 사명이다라고 믿었습니다. 제가 시작하면서 계속 말씀드렸죠. 저는 능력도 안 됩니다. 지혜도 부족합니다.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러나 제가 이 일을 시작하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시대에 주신 사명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믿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의 지휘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건축해 나가는 이 모든 과정도 다 아름답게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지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리라는 바로 그 믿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인생길을 내디뎌야 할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 직장에서도 역시 마찬가지고 교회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다. 믿음 하나 가지고 첫 발걸음을 담대하게 내디뎌야 할 순간이 찾아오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이 외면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믿음으로 나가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멈춤의 계절, 교회 건축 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 창밖을 보니 눈이 내렸다. 팔 년 만에 맞이하는 화이트 크리스마스. 어떤 이에게는 반갑고 기쁜 눈이, 또 다른 이에게는 차갑고 을씨년스럽게 다가온다. 공사계획을 하며 빠르면 이번 성탄절엔 새로운 성탄 교회당에서 예배를 드릴 수도 있겠다라는 말을 철석같이 믿고 있었다. 그 약속을 붙들고 성도들과 함께 감사와 감격으로 성탄의 찬송을 부르는 모습을 그리며 하루하루를 견뎌왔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못했다. 공사가 채 절반도 넘기지 못했고 눈이 내려 모든 것이 멈춰버렸다. 쌍학일리 마을 회관으로 예배를 드리러 가는 발걸음이 자꾸만 미끄러졌고 기쁘다 구주 오셨네를 소리 높여 부르면서도 마음 한편은 내내 무거웠다. 자꾸만 으스스 떨리는 것이 몸살이 찾아오는 건지 감기 기운이 시작된 건지 몰라 몰라서 이 고요한 밤이 하루빨리 지나가기를 그저 간절히 기도드렸다. 찬송은 울려 퍼졌지만 그날 제 마음에는 무겁게 기도만 쌓여가고 있었습니다.
시공사 측이 계약을 하면서 빠르면 이번 성탄절에 새로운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을 겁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그 이야기만 철석같이 믿고 공사를 진행하면서 기다렸어요. 그런데 성탄절이 다가왔는데 공사의 오십 퍼센트도 진척이 안 되었습니다. 게다가 눈이 내려서 그마저도 공사를 못하게 되었죠. 사람들은 화이트 크리스마스, 팔 년 만에 맞이하는 화이트 크리스마스도 하면 좋아합니다. 예, 저도 우리가 쌍학일리 마을회관에서 어, 일 년을 넘게 예배를 드렸죠. 이천이십삼 년 크리스마스 예배를 드리기, 성탄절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쌍학일리 마을회관으로 가는데요. 입술로는 기쁘다 구주 오셨네를 부르고 있는데 마음이 그렇게 무거울 수가 없습니다. 자꾸만 발걸음이 미끄러지는 것 같아요. 눈길이라서 그럴까요? 몸은 자꾸만 으스스 떨려옵니다. 제가 몸살이 걸려서 그런 건지 어떤 건지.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 내내 빨리 이 하루가 끝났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리고 빨리 이 시간들이 지나갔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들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죠. 하나님, 이 시간들이 지나갈 수 있도록, 멈추어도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가끔 우리 인생에 멈춤의 시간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인생의 겨울이 우리의 삶에 닥칠 때가 있죠. 그러나 바로 그 시간, 바로 그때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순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침묵 속에서도 보이지 않는 가운데서도 여전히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을 때 그 인생의 겨울 한복판에서도 소망의 꽃을 피워올릴 수 있습니다. 우리 세 번째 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한 기도, 교회 건축 삼. 이천이십사 년 사월 어느 날 차를 타고 조용히 집을 나섰다. 내가 아는 어느 목사님은 답답한 마음이 들 때마다 남한강을 찾아가 멍하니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고 했다. 교회 건축을 하며 나의 발걸음은 자꾸만 석곡천으로 향했다. 잔잔히 흐르는 물결을 그저 멍하니 바라보다가 조용히 돌아오는 날이 점점 많아졌다.
절망조차도 푸르게 푸르게 흘러갈 수 있다면, 더디더라도 막힘없이 조용히 흘러갈 수 있다면 언젠가 주를 향한 소망이 숲을 이루고 더 넓은 은혜의 강물에 가닿게 되리라. 그리고 멈춰진 공사 현장 한복판에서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일 때마다 내 가슴을 울리던 성도들의 기도소리, 양동교회는 주님의 것이오니 주님께서 세워주소서. 여러분, 조용히 눈을 감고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멈춤의 시간에 조용히 제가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아무리 내가 용을 써봐도 안 됩니다. 그 답답한 마음에 제가 석곡전을 자주 찾아갔었습니다. 멍하니 흘러가는 강물을 보면서 혼자 기도하는 기도, <laughs> 원망 아닌 원망, 탄식 아닌 탄식을 하나님께 드렸죠. 그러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내가 가진 이 절망조차도 푸르게 흐를 수만 있다면, 푸르게 푸르게 흐를 수 있다면 마침내 주를 향한 소망의 숲을 이루지 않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때로 우리 하나님이요, 강물처럼 일하십니다. 막힐 때 잠시 멈추는 것 같죠. 조용히 소리 없이 그렇게 흘러가는 것 같죠. 그럴 때는요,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실 때는 우리가 붙잡고 아우성치고 난리를 벌인다고 되지 않더라고요. 흘러가게 가만히 놔두어야 됩니다. 답답하죠. 내 시간표가 있고 내 계획이 있고 내 생각이 있는데 그것대로 안 되잖아요. 답답하죠. 그 답답함조차도 강물 위에 뛰어서 흘러갈 수 있게 해야 된다라는 거죠. 비록 장애물 있고 가로막는 벽이 있어도 주님의 인도하심에 모든 것을 맡기면 잠깐 제자리를 거기에서 맴맴 도는 것 같고 먼 길을 때로는 돌아가는 것 같지만 결국은 끝끝내 하나님 원하시는 목적지에 우리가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손에 한번 맡겨보시기 바랍니다. 더디더라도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하나님 방법으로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네 번째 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시입니다. 눈물의 예배, 교회 건축 사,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일일 쌍학일리 마을 회관으로 이사간 지 일 년이 훌쩍 지나 햇볕이 따가운 한여름 주일 오후 오전 열한 시 새로운 예배당으로 돌아와 감격적인 첫 예배를 드렸다. 찬양이 눈물이 되고 기도가 눈물이 되며 설교까지도 눈물이 되었다. 에어컨조차 들어오지 않는 무더운 여름날 선풍기 여덟 대를 돌려가며 예배를 드렸다. 지나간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갔다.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땀방울과 헌신, 주변의 수많은 기도와 협력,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의 손길, 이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이 땅에 양동교회를 세웠다. 그러므로 잊지 않고 기억하겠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닿는 대로 이 은혜와 사랑의 빛을 조금이라도 갚으며 살겠습니다. 여러분, 그날은 참 부족했죠. 지금 생각해도요. 근데 그날은 천국 잔치를 조금이라도 맛보는 날이었습니다. 이 에어컨을 설치했는데 전기가 연결이 안 되어서요. 에어컨을 돌리지를 못했어요. 그런대로 들어와서 우리가 선풍기 여덟 대를 사방에다 다 배치하고 첫 예배를 드렸죠. 아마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날 찬양이 눈물이 되고 기도가 눈물이 되고 제가 설교하다가 <laughs> 주책, 주책맞게 눈물을 막 흘렸던 그런 시간이었죠. 모든 것이 부족했습니다. 정말 모든 것이 부족했어요. 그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조그만하게 조그만하게 공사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나 그날의 예배는 분명 천국을 경험한 예배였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땀방울과 헌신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주변의 수많은 교회들과 수많은 성도들이 우리 양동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신 그 사랑을 어떻게 우리가 잊을 수 있겠습니까? 보이지 않지만 너무나 분명한 하나님의 도움의 은혜의 손길이 있어서 우리가 여기까지 왔는데 그 은혜를 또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날의 예배는 하나님께 올려진 감사였고 눈물이었고 감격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때때로 인고의 세월을 견디면서 눈물로 씨앗을 뿌려야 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한 우리의 눈물은 거룩한 씨앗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흘린 눈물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젠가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해주시고 재가 변하여 화관이 되게 해주십니다. 우리의 눈물을 받으시고 때가 되면 반드시 영광의 열매로 갚아주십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오늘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가족들을 위해 또 우리 교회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광의 전율, 교회 건축 이천이십오 년 삼월 구일 오후 네 시 양동교회 창립 칠십칠 주년 입당 및 은퇴 임직 감사 예배를 드렸다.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가 본 사람들은 다 안다. 오해와 의심으로 가득한 시간들을 살아본 사람들은 다 안다. 그 모든 시간이 지나고 새롭게 펼쳐지는 일막 일장을 향해 발걸음을 내디딜 때 그 절정의 순간에 찾아오는 온몸을 울리는 전율과 떨림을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교회를 짓기 전에 나와 교회를 짓고 난 후에 나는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다. 세상을 바라보는 눈도 성도들을 대하는 마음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모두 달라졌다. 우리 지난 삼월 구일이었죠. 아, 우리가 입당 예배 또 은퇴 임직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날의 감동이 아직까지도 생생합니다. 그렇죠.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가 본 사람들은 알아요. 그 시간이 얼마나 값진지. 그 시간들이 오해와 또 여러 가지 의심으로 가득 찰 그런 시간이라 할지라도 그 시간들이 지나고 나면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사실, 새로운 은혜, 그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래서 그 절정의 순간에 우리 온몸에 마치 전 번개불을 맞은 것처럼 전기불이 통하는 것처럼 전율이 흐르는 그, 그 기분, 그 감동, 그 감격을 알아요. 저도 삼월 구일 입당 예배를 드리면서 그 전율과 감동을 맛보았습니다. 아마도 저는 평생 이 감동과 감격을 안고 살아갈 것 같습니다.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도 여전히 우리가 가야 될 길이 많죠. 아직도 우리가 여전히 감당해야 될 일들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기쁨이고 또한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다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어느 누구 한 사람에 의해서 세워지지 않습니다. 그런 교회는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성도들의 눈물과 땀방울과 헌신으로 세워지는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합력하여 세워가는 주님의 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 안에서 우리가 서로 연결됩니다. 때로는 서로를 붙들고 기대하고 의지하죠. 때로는 아파해요. 괴로워해요. 그러면서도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찬양이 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성령 안에서, 성령의 능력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함께 세워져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협력하며 교회를 세워갈 때 바로 우리 자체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사실을 잊지 않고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모퉁이 돌이 되어 주셨다라는 사실이죠. 우리 본문 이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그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아멘. 주님이 우리의 모퉁이 돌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영원한 반석 위에 흔들리지 않는 교회를 세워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세워가는 은혜와 축복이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 인생의 주관자가 되시는 주님, 그리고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모퉁이 돌이 되시는 주님, 우리 모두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실 처소가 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기쁨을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믿음 안에서 서로 합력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앞으로도 우리가 가야 될 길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 길을 홀로 걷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서로가 연결되고 서로가 어깨를 맞대고 또 서로가 짐을 맞들면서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 특별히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주의 백성들을 축복해 주셔서 함께 지어져가는 신앙, 함께 세워가는 교회, 그리고 함께